아, 오늘도 이제 이월 삼분의, 삼분의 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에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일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지 않으면 밀린 일을 어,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새벽에 넉넉하게 이제 밀린 일을 이렇게 정리할 거 정리하고 책 읽고 신문 보고 유튜브 만들고 지금 새벽에 제일 이제 넉넉합니다. 어, 열세 시, 하루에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정신 없습니다. 음, 여호와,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음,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어, 지금 그 이웃 나라가 지금 지진으로 아주 고생하고 있죠. 그 성경에 보면은 그 폼페이의 마지막 심판이 있고 있었고, 음, 그 유럽에 흑사병이 있어가지고 어, 육천만 명 중에 삼분의 일이 이천만 명이 죽은 그 흑사병이 돌았었죠. 역사, 어, 아담과 하와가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는 후에 항상 그 심판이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근데 지금 그 폼페이 관광지가 되고 있죠. 화산 폭발로 인해 가지고 그, 그, 그때가 동성애가 아주 심했습니다. 아주 목욕탕이 있고 남녀 혼탕. 그래서 그 위에 있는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도시를 덮어버렸는데요. 그 나라가 수백 년에 걸쳐서 다 파헤쳐가 지금은 대단한 관광지가 되어 있죠.
지금도 음, 참 그 나라에 지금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한국도 그 지원을 나갔습니다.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참 많은 유엔군 여러 나라가 와가지고 우리나라를 세계 뒤에서 두 번째 빈국인 이 나라를 유엔, 유엔군들이, 유엔군과 유엔에 가입한 여러 나라들이 와가지고 저희 나라를 도와서 지금 이 나라가 경제대국 여러 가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문에 보면은 음, 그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 윤석열과 지금 이재명의 싸움이다. 아니 벌써 그 선거 때 적은 표차이지만 국민이 음, 윤석열 씨, 윤석열 대통령을 선택했는데 지금 이재명과 윤석열의 싸움이라는 말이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독일의 메르켈, 어, 메르켈 어, 십팔 년인가 수상을 한, 음, 총리를 한 메르켈 대통령이, 메르켈 총리가, 어, 안, 음, 음, 이천십오 년 총리 시절 백이십만 명의 이상의 난민과 이민자 수용에 적극적으로 나선 점을 인정받아 팔 일 유네스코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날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 수도 야무수크로에서 열린 시상식에서 오드레 아줄레 유네스코 사무총장에게서 상을 받았다. 그는 수상연설에서 대안은 약자가 아니라 강자의 무기라며 분쟁의 평화적 해결을 호소했다. 메르켈 총리는 어, 십, 십팔 년을 총리를 했지만 마지막 끝날 때 국민 지지율 팔십 퍼센트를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 아버지는 동독과 서독이 갈라졌을 때 서독의 목사였습니다. 동독의 그 공산 서독에서 동독 어, 국민을 사랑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동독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그 공산 어, 교육을 가르치기가 어려우니까 어, 홈스쿨을 하여서 메르켈을 교육을 시켰다 합니다. 오직 어, 신앙 안에서. 음, 지금 음, 또 정치적으로 보면 참 그런 음, 지도자, 메르켈 같은 지도자가 마지막 끝날 때 팔십 퍼센트 지지를 받는 그런 리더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화, 화양연화라는 어, 한자로 화양연화라는 음, 단어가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을 뜻합니다. 요즘 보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지난 팔 일 국회 대질문 답변 중 화, 화, 화양 연화를 언급했다. 음, 김영호 더불어민, 음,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한 장관에게 민, 민주당에서 너무 적개, 민주당을 너무 적개심하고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묻자 적개심은 민주당이 더 많이 보인다. 제 검사 인생의 화양 연화는 문재인 정권 초반 수사에서 나왔다고 말했다. 한 장관은 이천십칠 년 십팔 년 검사로서 이명박, 이명박 전 대통령을 이재명 삼성그룹 회장, 양성태 전 대법원 장관, 최경환 전 경제부 총리 등 권력 실세들을 구속하여 구속한 화려한 이력을 채워갔다. 당시 민주당 인사들은 자신을 칭찬하더니 지금은 왜 에, 공격하나는 반박이 있다. 그러니까 전 정권이든 현 정권이든 똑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 지금에 와서 음, 이재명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은 어, 원래 문재인 대통령 때도 수사선상에 계속 하고 있는 게 예, 연속선상에 있는 거죠. 이걸 가지고 자기 내가 봤을 때도 상식적으로 많은 죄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법정 판결이 안 나서 그렇지. 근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재명이가 시간을 이제 많이 끌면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제 법정 끝나려면 이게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구속 수사가 된다 하더라도 내년 총선에서 옥중에서 어, 공천권이, 음, 그 대표니까, 옥중에 있어도 대표니까 공천권을 준다는 거예요. 참 국민이 우리 국민들을 우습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음, 객관적인 입장에서 음, 너무 에, 객관적인 입장에서 생각해서 편애돼 있지 말고 음, 음, 잘 국민의 한 표 한 표가 소중합니다. 그래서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버르쟁이를 고칠 수 있습니다. 계속 그냥 좌, 좌쪽으로 치우치고 우쪽으로 치면 정치인들 버르쟁이를 못 고칩니다. 음, 이제 오늘도 하루가 시작됩니다. 에, 욕심 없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삶은 그리 욕심 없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삶은 그리 무겁지 않습니다. 가벼운 생각으로 살아가면 인생은 그리 고달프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자세로 살아가면 삶은 그리 힘들지 않습니다. 즐거운 시간으로 살아가면 인생은 그리 괴롭지 않습니다. 만족하는 기분, 기분으로 살아가면 삶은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순리대로, 순리대로 받아들이면 살아가면서 인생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살아가는데 그리 많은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인생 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게 생각할수록 더 힘든 것이 또한 인생입니다. 정답은 언제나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언제나 좋은 일만 음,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음, 대한민국이 자꾸 맑아집니다. 지금 장관들이 에, 종교인이 아니라 진짜 독실한 크리스찬들이 에, 중요한 곳에 이렇게 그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음, 한국은 미래가 있습니다. 세계 미국의 학자가 에, 이야기하기를 한국은 이천삼십 년도는 통일이 되고 어, 이천사십 년대는 어, 세계 사 대 강국에 들어간다 합니다. 이웃 학자가, 미국의 저명한 학자가 이야기한 겁니다. 또 우리가 정직하고 열심히 일하고 어, 하면은 음, 하늘에서 이 나라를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메르켈이 백이십만 명을 남의 나라 난민을 이렇게 자기 나라로 받아들였듯이 우리가 축복을 받는 건 육이오 때 그 북한에서 그 전쟁이 일어나서 공산당이 싫어서 남한으로 온 인구가 엄청 많습니다. 그들과 우리 가난 속에서 그들과 더불어서 같이 살았고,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이 민주주의를 주창했습니다. 그리고 어, 토지개혁을 했습니다. 토지를 한 사람 많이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분배를 했다는 거죠. 정부에서 이 토지를 사서 어, 뭐 오 년 거치 이렇게 상환하기 싼 이자로, 그래서 토지개혁을 한 것이 어, 북한 사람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북한은 인구가 이천오백만, 우리는 오천만이 넘어요. 그래서 그 이민자들을 받아주고 또 그 나그네 된 자를 받아줬다는 거죠. 그리고 토지개혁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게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대단한 경제, 뭐 문화 여러 가지로 일 등이 많습니다. 대단한 나라입니다. 음, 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음, 즐기세요. 사랑합니다.